지금 헛소리 너무 하고 있어서 제가 짜증이 나는데, 이게 국토부 주거정책심의위원회라는 게 어디 무슨 민간에 완전 동떨어진 기구가 아니에요.
예.
국토부 안에 설치된 심의위원회입니다.
아, 국토부 내부 직원들이 포함된 기구.
내부 직원들도 있고 외부 전문가도 물론 있어요.
예.
근데 저희가 이거 시행 세칙이랑 이런 거 쭉 보니까 그 위원들은 비밀 유지 의무가 있어요.
네.
그러면 국토부 장관이 입수한 통계를 왜 못 줍니까? 내부 위원회인데.
심의를 하더라도 비밀 유지한 채로.
비밀 유지, 비밀 유지 서약서 쓰고 심의하면 되잖아요.
네.
그럼 뭐 엄청난 비밀도 아니에요. 다음 날이면 다 공개될 통계예요.
예.
심지어 언론에도 뭐 그, 그날 새벽에 막 다 나가고 그래요.
네.
그래서 제 얘기는 지금 국토부의 얘기는 구월 통계를 어떻게든 안 쓰겠다라는 결론을 내놓고 이거를 쓸 수 없는 시점에 일부러 회의를 열었다라는 자백에 불과하다. 그리고 한꺼풀 더 까보면 쓸 수 없지도 않았다.
네. 네.
어, 저는 뭐 그래서 국토부 얘기는 뭐 약간 이제 그 사람이 원래 그렇잖아요. 거짓말 하다가 들통나면 좀 아무말대잔치 하게 되잖아요.
음.
저는 그런 상황에 빠져 있는 거다 생각합니다.